안녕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진 날씨, 따뜻한 온기가 그리워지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보일러 슬슬 돌리기 시작하셨나요? 그런데 혹시 지난달 난방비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라지는 않으셨는지요? 분명 평소와 다름없이 보일러를 사용했을 뿐인데 왜 우리 집만 유독 난방비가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 하고 답답함과 함께 불안감마저 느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매년 겨울만 되면 치솟는 난방비 때문에 한숨이 절로 나오곤 합니다. 주변 지인들과 이야기해보면 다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매년 반복되는 이 난방비 폭탄, 과연 피할 수 없는 걸까요? 걱정 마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보일러 사용법을 제대로 모르고 계셔서 알게 모르게 불필요하게 난방비를 낭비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쩌면 여러분의 난방비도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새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숨겨진 난방비 도둑을 잡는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15년간 현장에서 수많은 보일러를 설치하고 수리해온 베테랑 보일러 기사입니다. 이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을 든든하게 지켜줄 그야말로 황금 같은 꿀팁들을 아낌없이 대방출할 예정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들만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셔도 이번 겨울 난방비 정말 기대 이상으로 절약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만 믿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더 이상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난방비 절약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비를 아껴줄 알짜배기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집 난방비를 확 줄여줄 특급 비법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핵심은 바로 보일러 모드 제대로 알고 사용하기입니다. 대부분의 보일러 조절기에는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라는 두 가지 주요 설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두 모드의 차이를 잘 모르고 사용하시거나 혹은 단순히 온돌이라는 단어 때문에 온돌 모드가 우리 몸에 더 좋거나 더 따뜻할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두 모드는 작동 방식과 난방 효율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이며 우리 집 환경에 맞는 모드를 선택하는 것이 난방비 절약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실내 모드는 조절기 내부에 있는 온도 센서가 현재 실내 공기의 온도를 감지해서 보일러를 가동하거나 멈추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설정 온도를 25도로 해두면 실내 온도가 25도에 도달할 때까지 보일러가 계속 작동하고 25도가 되면 잠시 멈추는 식이죠. 언뜻 보면 아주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방식 같지만 여기서 난방비 낭비의 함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보일러 조절기가 창문 근처나 외풍이 심한 곳, 혹은 베란다와 맞닿은 벽처럼 외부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곳에 설치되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방은 어느 정도 따뜻하더라도 센서는 차가운 외풍을 지속적으로 감지해서 보일러가 쉴 새 없이 돌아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불필요하게 보일러가 과도하게 가동되어 난방비가 치솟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햇볕이 아주 잘 드는 거실 한가운데에 조절기가 있다면 방은 아직 충분히 따뜻하지 않은데도 센서가 햇볕 때문에 높은 온도를 감지해서 보일러가 금방 꺼져버릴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 난방 효율이 떨어지고 실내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어려워 따뜻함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단열이 약한 오래된 주택이나 아파트에서는 실내 모드의 단점이 더욱 부각될 수 있으며 이런 경우 난방비는 난방비대로 나가고 집은 여전히 춥다고 느끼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온돌 모드는 어떨까요? 온돌 모드는 실내 공기 온도가 아닌 바닥 난방수의 온도를 기준으로 보일러를 작동시킵니다. 쉽게 말해 바닥에 깔린 난방 파이프를 흐르는 물의 온도를 우리가 설정한 온도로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난방수 온도를 60도로 설정하면 보일러는 난방수 온도가 60도가 될 때까지 작동하고 그 이후에는 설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간헐적으로 가동되면서 바닥의 온기를 지켜줍니다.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바닥 전체가 고르고 깊게 따뜻해지고 그 열이 천천히 실내 공기로 올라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오래가는 따뜻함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바닥이 따뜻하면 발부터 온몸이 따뜻해져서 체감 온도도 훨씬 높아지죠. 이렇게 되면 실제 난방 설정 온도를 낮춰도 충분히 쾌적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에너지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외풍이 심하거나 단열이 취약한 주택에서는 온돌 모드가 실내 모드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난방 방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공기를 직접 데우는 것보다 바닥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열 손실을 줄이고 난방 효율을 높이는 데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핵심 요약 첫 번째, 주택 환경에 따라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를 적절히 선택해야 난방 효율을 높이고 에너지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단열이 잘 되어 있고 실내 온도 변화가 적은 아파트에서는 실내 모드를, 외풍이 심하거나 바닥 난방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은 경우에는 온돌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집 보일러 조절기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어떤 모드로 설정되어 있나요? 작은 변화가 큰 절약으로 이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처럼 우리 집의 단열 상태, 창문의 크기와 방향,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여 최적의 모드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꿀팁은 바로 예약 모드와 외출 모드의 현명한 활용법입니다. 보일러 예약 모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약 모드를 설정한 시간 후에 보일러가 켜지는 기능으로 알고 계시죠? 예를 들어 3시간 예약으로 설정하면 3시간 후에 보일러가 켜지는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일러 예약 모드는 우리가 설정한 시간 간격으로 보일러를 짧게 가동시켜 바닥 난방수가 완전히 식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3시간 예약은 3시간마다 보일러가 잠깐씩 작동해서 바닥의 온기를 완전히 잃지 않도록 데워주는 방식이죠. 이 간헐적인 가동을 통해 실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바닥 난방수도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닥 난방수가 완전히 식어버리면 보일러가 다시 실내를 데우기 위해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긴 시간을 소모해야 합니다. 차가운 물을 처음부터 다시 끓여서 집 전체를 데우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하지만 예약 모드를 통해 난방수를 완전히 식지 않도록 간헐적으로 데워주면 다시 난방을 시작할 때 훨씬 적은 에너지로 빠르게 실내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연료 소모를 크게 줄일 수 있는 거죠. 제가 여러 고객님 댁을 방문했을 때 예약 모드를 올바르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난방비를 절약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는 직장인 분들께는 예약 모드가 난방비를 아끼는 최고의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집을 비우는 동안 완전히 꺼두는 것보다 적당한 간격으로 예약 모드를 설정해서 바닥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퇴근 후 차가운 집으로 돌아오는 불쾌감도 줄일 수 있고 집에 도착해서 보일러를 가동해도 금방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보일러를 끄는 것보다 예약 모드를 활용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경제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외출 모드는 언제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외출 모드는 보일러가 얼지 않도록 최소한의 온도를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보통 실내 온도가 58도 이하로 떨어질 때만 보일러가 잠시 작동해서 배관 동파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죠. 이 모드는 난방이 아니라 동파 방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잠시 집을 비울 때 습관적으로 외출 모드를 누르시는데 이게 오히려 난방비 폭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출 모드는 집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짧은 외출 시 외출 모드를 사용하면 집이 완전히 식어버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 보일러가 식은 집을 데우기 위해 장시간 풀가동되어 난방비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완전히 식은 집을 처음부터 데우는 데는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이 소요되죠. 이로 인해 가스비 고지서에 예상치 못한 숫자가 찍힐 수 있습니다. 짧은 외출 시에는 예약 모드를 사용하여 보일러가 완전히 식지 않도록 간헐적으로 가동하는 것이 난방비 절약에 효과적이며 외출 모드는 장기 외출 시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보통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의 짧은 외출이라면 평소 설정 온도보다 23도 정도 낮추거나 23시간 간격으로 예약 모드를 설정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외출 시 실내 온도를 20도에서 17도로 낮추고 3시간 간격으로 예약 모드를 설정해두면 집이 완전히 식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외출 모드는 며칠 이상 장기간 집을 비울 때, 예를 들어 설 연휴나 여름 휴가처럼 장기 여행을 갈 때와 같이 동파 방지가 주 목적일 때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 모드의 차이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난방비는 크게 달라질 겁니다. 불필요한 난방비 지출을 막는 스마트한 보일러 사용 습관을 들여보세요. 세 번째 꿀팁은 숨겨진 난방비 도둑 잡기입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온수 온도, 창문 단열, 그리고 실내 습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제대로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온수 온도를 적정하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보일러 조절기에는 온수 온도를 저, 중, 고 또는 구체적인 온도로 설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혹시라도 뜨거운 물이 잘 안 나올까봐 늘 최고 온도로, 즉 고로 설정해 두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건 난방비를 낭비하는 가장 흔한 지름길 중 하나입니다. 온수를 55도나 60도 이상의 고로 설정해두면 물은 금방 뜨거워지지만 너무 뜨거워서 결국 찬물을 섞어 사용하게 되죠. 샤워할 때, 설거지할 때, 심지어 손을 씻을 때도 습관적으로 찬물을 섞어서 온도를 맞춥니다. 결국 보일러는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를 써서 물을 끓이고 우리는 그 뜨거운 물을 다시 찬물로 식혀서 하수구로 버리는 셈이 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아까운 연료를 절반은 허공에 버리는 꼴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온수 온도는 40도에서 43도 사이입니다. 이 정도 온도만으로도 겨울철 샤워나 설거지 등 일상생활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하는 것보다 피부에도 더 좋죠. 실제로 제가 방문했던 한 고객님 댁은 온수를 늘 고로 설정해 두셨는데 온수 온도를 42도로 낮춰드린 후 다음 달 가스 요금이 무려 20% 이상 절감되었다고 기뻐하시면서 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겨울철엔 42도, 봄가을엔 38도 정도면 충분하고 여름에는 35도 정도로 맞춰도 샤워나 설거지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손을 대봤을 때 뜨겁지만 너무 끓는 듯하지 않은 정도가 가장 효율적인 온도입니다. 만약 조절기에 온도 숫자가 없고 저, 중, 고만 있다면 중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작은 설정 하나만으로도 매달 나가는 난방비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만약 온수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하거나 조금만 돌려도 물이 갑자기 뜨거워진다면 보일러 쪽 수압이 맞지 않거나 유량 센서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이럴 땐 보일러 서비스 센터에 먼저 문의하셔서 기본 점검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일러가 정상이라면 배관 설비 기사나 관리소에 수도 압력 점검을 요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은 창문 단열입니다. 아무리 보일러를 잘 가동해도 따뜻한 공기가 계속 새어나간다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겠죠. 실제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집안의 열 손실 중 약 40%가 창문을 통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창문은 우리 집의 단열에 있어 가장 취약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보일러 조절기 만지기 전에 먼저 창문부터 신경 쓰셔야 합니다. 창문에 뽁뽁이 에어캡이나 단열 시트를 부착하는 것은 실내 온도를 23도 정도 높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보기 싫다고 그냥 두면 그만큼 난방비는 계속 새어나가는 겁니다. 요즘은 디자인도 예쁘고 접착력도 좋은 단열 필름들이 많이 나오니 조금만 신경 써서 투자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문틈이나 창문 틈새로 찬 바람이 스며들어 온다면 문풍지나 실리콘을 이용해서 틈새를 꼼꼼하게 막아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작은 틈 하나가 생각보다 엄청난 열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런 기본적인 단열 작업만으로도 보일러 가동 시간을 줄이고 실내 온도를 훨씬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습도 유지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내 습도 또한 난방 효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조한 공기는 차갑게 느껴지고 따뜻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반면 공기보다 수증기가 열을 훨씬 더 잘 머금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습기를 이용해서 실내 습도를 4060% 정도로 유지해주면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따뜻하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습도가 높으면 체감 온도를 더 높게 느끼거든요. 체감 온도가 2도 이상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실제 보일러 설정 온도를 낮춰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죠. 건조한 실내는 피부와 호흡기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 가습기 사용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가습기가 없다면 젖은 빨래를 실내에 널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핵심 요약 세 번째, 온수 온도를 적정 수준 4043도로 조절하고 창문 단열 및 적정 습도 유지를 통해 체감 온도를 높여 난방비 절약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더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꿀팁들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방의 난방 밸브를 잠가 난방 면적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공간까지 난방하는 것은 에너지 낭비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단, 겨울철에는 동파 방지를 위해 완전히 잠그기보다는 밸브를 살짝 열어두어 난방수가 아주 조금이라도 흐르도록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침대 옆이나 소파 아래에 전기 매트나 온수 매트 같은 보조 난방 기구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집 전체를 난방하는 대신 내가 주로 머무는 공간만 효율적으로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과도한 전기제품 사용은 누진세로 인해 예상치 못한 전기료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복이나 두꺼운 실내복을 입어서 우리 몸의 체감 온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실내 설정 온도를 12도 낮출 수 있고 이는 난방비 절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내 온도를 1도 낮추면 난방비를 최대 7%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10년 이상 된 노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콘덴싱 보일러로 교체를 고려해보는 것도 난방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 보일러는 에너지 효율이 현저히 떨어져 아무리 아껴 쓴다고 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콘덴싱 보일러는 일반 보일러보다 에너지 효율이 10% 이상 높아서 정부 지원금까지 받으면 교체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는 난방비 절감 효과가 커서 결과적으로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보일러 교체 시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우리 집에 맞는 최적의 보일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보일러 기사의 특급 비밀 어떠셨나요? 보일러 모드 설정부터 예약 외출 모드 활용법, 온수 온도 조절, 그리고 단열과 습도 관리 보조 난방 기구 활용, 그리고 노후 보일러 교체까지. 이 모든 꿀팁들을 종합적으로 적용한다면 이번 겨울 따뜻하면서도 경제적인 난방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난방비 폭탄에 가슴 졸이지 마세요. 따뜻하고 경제적인 겨울을 보낼 권리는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들, 지금 바로 우리 집 보일러 조절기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집안 곳곳을 살펴보며 개선할 점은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 버튼 몇 개만 바꾸고 아주 작은 습관만 바꿔도 집안이 훨씬 따뜻해지고 여러분의 지갑은 더욱 두둑해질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난방비 절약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난방비 고민을 덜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정말 유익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생활 꿀팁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